안녕하십니까. 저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박병열입니다. 저는 오늘 고일 어법 문제하고 중삼 어법 문제를 받았습니다. 음, 고일 어법은 일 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하고 그 다음에 중삼 어법은 예, 팔십 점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읽고 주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면 Ever since I was a child, 내가 어린 이- 내가 내가 학, 내가 어린 아이였을 때 이후로 I have been afraid of water. 나는 물을 무서워했습니다. So I have never enjoyed water activity or feel comfortable while doing them. 그래서 나는 이제 수상과 관련된 활동을 즐기지 않았고 그것들을 할 때 음, 편안함을 느끼지 못해왔습니다. For the second challenge, 그래서 이건 교과서 지문인데 어, 내가 새로운 걸 도전하는 일화들을 나열한 지문이었습니다. 그 일화 중 하나입니다. For the second challenge, 두 번째 도전으로서 I decide to try to overcome discomfort, discomfort. 이러한 나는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나의 그런 불안함을 극복하기를 겨- 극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However, I wasn't sure what to do at first. 그러나 나는 확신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One day, 어느 날 I came across video clip. Came across는 우연히 봤다고 합니다. 비디오 클립을 봤습니다. 나의 사촌이 서핑, 서핑하고 있는 비디오 클립을 봤습니다. It looked fun. 그것은 재밌어 보였고 and I like the fact. 그리고 나는 그 사실이 좋았다고 합니다. 어떤 사실이냐, 어떤 사실이냐면 이 서핑이 일어났다는 사실. In a shallow pool. 낮은 풀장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이 좋았다고 합니다. Not in the ocean. 바다가 아닌 낮은 풀장에서 서핑을 했다는 그 사실이 좋았다는 거는 이제 바다에서는 할 엄두가 안 나는데 낮은 풀, 낮은 풀장에서도 서핑을 어, 나도 해볼 수 있겠다 이렇게 느꼈던 것 이렇게 느꼈 이제 필자가 그렇게 느꼈던 것입니다. I, I messaged my cousin. 그래서 내가 나의 사촌에게 그것과 관련해서 메시지를 했고 she assured me. 그가 그녀가 나에게 확신을 줬습니다. It wasn't too hard. 그래서 낮은 풀장에서 서핑을 하는 것이죠, it은. 낮은 풀장에서 서핑을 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So I signed up. 그래서 내가 beginner course, 이제 초급반에 등록을 했고 at the beginning of the lesson, 레슨 초반에는 it was hard just to stand up on the board. 보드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어려웠다고 합니다. After some help from the instructor. 그래 강사 근데 이제 강사의 도움을 받은 후에 however 그러나 I learned how to balance properly and even managed to surf a few waves. 이제 나는 적절하게 균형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배웠고 심지어 이제 파도까지 탈 수 있었다고 합니다. It gave me such a rush of excitement. 그리고 이러한 경험이 나에게 흥분감을 줬습니다. 자, being in the water wasn't bad as I had thought. 그래서 물에 있는 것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나쁘진 않았구나 하고 필자가 느꼈습니다.
While the experience didn't completely change my mind about water sports, 네, 경험이 워터 스포츠에 대한 나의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진 않았지만 it did help me. 그 경험이 도와줬습니다. 내가 발견하는 것을, my sense of adventure, 나의 모험감을 발견하는 것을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주제 잡아보면 예, 원래 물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한 일화라고 하려 했는데 마지막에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지 않았다라고 한 걸 봐서는 그 두려움이 완전히 극복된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주제로 물에 대한 어, 끊어지냐? 두려움을 극복하기보다는 완화한, 두려움을 완화시켜준 일화로 잡겠습니다. 예, 그 다음 문법 포인트 일 번부터 잡아보면 음, 여기 I have never enjoyed 그리고 or 세모치고 feel이 있는데 이 feel이 have never에 걸리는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feel을 felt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예, 병렬 구조. 예. Comfort food, 안정, 그러니까 편안함을 주는 음식은 음식인데 내가 기분을 좋게 하는 음식입니다. 너, 아, 너, 너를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음식입니다. 너가 슬프고 어, 화가 나고 스트레스 받았을 때. It can make you think of a happy moment from the past. 그것은 또한 너가 떠올리게 합니다. 과거에로부터 온 이제 행복한 기억들을 떠올릴 수 있게 해줍니다. It satisfies not only stomach, but also the heart. 그래서 comfort food라는 거는 배만 채워줄 뿐만 아니라 뭔가 마음까지 채워주는 그런 음식입니다. In the, 그 다음에 comfort food에 대한 예시를 두 개, 두 개, 두 개 이제 제시를 하는데 이제 미국에서의 경험과 브라질에서의 경험을 제시합니다. 미국에서 나의 comfort food는 치킨 수프였습니다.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을 얘기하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수프를 먹습니다. 그들이 어, 감기에 걸렸을 때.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나는 꽤나 심한 그런 감기에 걸렸었습니다. 내 아빠가 나에게 한, 한 이제 볼에 치킨 수프를 해주었고 그래서 내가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hot soup, 따뜻한 수프가 나의 몸을 따뜻하게 해주었고 나는 slowly started to feel better. 점차 음, 상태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It was very tasty. 그리고 이 수프가 매우 맛있었습니다. Now when I catch a cold. 그래서 이제는 내가 감기에 걸렸을 때 치킨 수프를 먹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브라질에서의 경험인데 두 번째 예시. 브라질에서는 많은 음식들이 있는데 어떤 음식들이냐면 카사바로 만들어진 음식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카사바는 potato와 비슷한 어, 그런 야채입니다. I love cassava chip. 나는 카사바 칩을 가장 좋아합니다. Once when I had a baby bad day at school and felt stressed out. 그래서 학교에서 안 좋은 날이 있거나 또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나의 best friend가 나에게 카사바 칩을 사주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칩을 먹기 시작했을 때 나의 스트레스는 갑자기 없어졌습니다. 이것도 comfort food와 관련된 경험이죠. 그래서 이 칩을 먹는 그런 crispy, crisp한 이 소리, 그 바삭바삭한 소리가 내가 기분 좋게 했고, 그래서 이제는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나는 카사바 칩을 먹습니다. 그러면, 되는 그러면 나는 다시 기분이 좋아집니다. 예. 그래서 주제는 어, 두 가지 예시를 들어서 comfort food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예. 주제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이제 배뿐만 아니라 예, 마음까지 채워주는 comfort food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 두 가지 예시를 들었습니다. 브라질과 유에스에이에서 예시를 들었습니다. 이제 삼 번 음, 문법 포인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도 일 번과 비슷한 문법 포인트가 잡힙니다. You are 동사 표시하고 뒤로 보어, 뒤로 형용사가 병렬됩니다. Sad, angry, or stress out 형용, 형용사가 병렬이 되는데 이제 stress out을 형용사로 바꿔주기 위해서 분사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스트레스를 받은 거니까 어, 과거 분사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stressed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병렬 구조가 문법 포인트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렬 구조를. 그 다음 사 번 문법 포인트는 어, 여기 D, that부터 dish를 꾸미는데 이 dish가 어, 이 음식이 카사바로 만들어진 음식인데 이 dish 뭐뭐로 만들어진 했을 때 of보다는 with가 전치사 사용 호환이 좋아가지고 of를 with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potato로 만들어진 음식 했을 때 dish of potato가 아니라 dish with potatoes죠. 그래서 of를 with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적절한 전치사의 사용을 포인트로 잡겠습니다.
예, 그리고 삼 분 잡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번 문장 같은 경우는 다시 보면 예, have never에 enjoyed와 feel이 걸리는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예, feel을 have pp 구조를 걸어서 피피인 felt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 이 번 문장은 원급 비교가 나왔는데 as를 생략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as를 다시 살려서 as bad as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서 여기 as를 다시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 문장도 역시 병렬 구조로서 동사 뒤에 형용사 병렬이기 때문에 sad, angry or stressed out에서 스트레스를 형용사화 시키기 위해 분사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은 거니까 ed 분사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 사 번 문장은 어, dish가 뭐뭐로 만들어진 음식인데 dish 자체가 with랑 호환성이 더 좋아서 of를 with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출제율과 난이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의 병렬 구조 같은 경우는 음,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출제율 오분의 사로 잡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잡히는 구조라서 난이도는 오분의 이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번의 원급 비교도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출제율은 오분의 삼을 잡고, 근데 이렇게 as만 딱 빼놓고 물어봤을 때 학생들이 지문을 디테일하게 안 보면 놓칠 수 있어서 예, 난이도는 오분의 삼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 문장, 삼 번 문제 같은 경우 역시 병렬 구조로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예, 출제율은 오분의 사 잡고 난이도는 예, 역시 간단하게 잡히는 구조기 때문에 오분의 이 잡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번 적절한 전치사의 사용은 어, 역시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오분의 삼 잡고, 그리고 이 지문이 만약 시험에 나왔을 때 자, 지문을 좀 여러 번 보지 않았을 경우에 잡아내기 힘든 문제라서 음, 난이도는 오분의 삼 잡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